관동지방을 중심으로 동해안에 있는 여덟 개의 명승지인 관동팔경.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역사문화 투어를 통해 관동팔경의 원류를 찾고 역사 속에서 오늘을 발견하는 의미 있는 여행.
어디요? 촛대바위. 그래서 여기가 관동팔경 중에 제일경이라서 제일강산이라는 글씨를 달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청년정 노을이 불구나. 살기 좋다는 원산 구경이나 하고 에집트의 왕처럼 미라가 됐을
이름하여 관동팔경 역사문화 투어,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신관동별곡이 시작됩니다. 여행이 시작되는 아침, 비록 날씨는 좀 굳지만 역사 문화 투어를 준비한 이들의 발걸음을 붙잡을 순 없습니다. 오늘 투어의 첫 번째 목적지는 관동 팔경의 제일 루인 삼척 죽서루. 우리나라 대표 누각이란 명성에 걸맞게 주변 경관 역시 아름다운데요.
그 당시에 감히 평민들은 여기를 올 수가 있다 없다? 못 오지요. 그럼요. 근처도 못 옵니다. 여기는 엄청 고관들 와서 쭉 즐기는 거지.
지금부터 십일 년 전인데요. 어, 그때 당시에 사실 다녀봐도 우리 동해안 경관이나 강원도 경관만치 좋은 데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좀 사람들이 등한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저희들이 한번 시도를 해봤는 겁니다.
우리의 민속문화와 결합된 관동 팔경 프로그램을 운영한 지 어느덧 십일 년째. 때론 지역 문화의 원류를 찾아서 또 때론 가사문학의 효시를 찾아서 관동 팔경을 속속들이 누벼왔는데요. 예로부터 칭송되온 명승지인 만큼 이곳을 노래한 헌시와 헌가들이 많습니다. 특히 조선 선조 때 송강 정철이 관동 팔경과 금강산의 산수미를 읊은 관동별곡이 유명한데요.
쓰리쓰리 아라리요 양양이라 낙산사 다섯 제곡에.
그렇게 좋은 곳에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상하게 돈을 못 만들더라고요. 이 지역이 좀 활성화가 돼서 돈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 정철의 흔적을 따라서 이제 관동 팔경이 가는 건데, 사실은 북쪽으로 들어가서 삼일포, 총석정, 그리고 그 선을 따라서 계속 이제 가 보면서 우리의 이제 어, 행적을 찾기도 하고, 이게 관동 팔경이라는 게 북쪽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게 아마 통일에 대한 일번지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동해 민예총에서 만든 관동 구경가 한번 들어볼까요?
가세 가세 구경 가세 관동 구경 산과 바다 아름다워 구경 가세. 울진에는 월성정과 남양정 삼척에는 죽서루 강릉 경포대. 가세 가세 구경 가세 관동 구경 대관령을 넘고 넘어 구경 가세. 양양에는 낙산사와 일상대 보성에는 청간정 넘어간다. 북녘땅에 삼일포와 총석정 충청강동 시중대라 관동의 구경. 가세 가세 구경 가세 관동 구경 우리 함께 유람하세 관동 구경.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경내라 월성정 서재고개.
관동 팔경 가운데 으뜸으로 꼽히는 이 죽서루는 고려 충렬왕 때 이승휴가 처음 지었고 조선시대에 중건했습니다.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각 지역마다 좋은 감흥을 받아서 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좋은 사진 찍어서 좀 남겨주십시오.
죽서루란 이름은 누각 동쪽 대나무 숲에 있었던 죽장사라는 절에서 빌려왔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길이가 모두 다른 열일곱 개의 일 층 기둥 중 여덟 개는 다듬은 주춧돌 위에, 나머지 아홉 개는 자연석 위에 세웠습니다. 또한 팔경 가운데 유일하게 바다가 아닌 강을 끼고 있으니 굽이쳐 흐르는 오십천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관동 팔경의 제일루로 꼽히는데요.
풍경은 볼수록 싫증 나지 않으니 그윽한 회포가 많기도 많고 나그네의 시름도 달랠 길 없구나.
헌시에 이어지는 오카리나 연주가 그 흥을 더합니다.
이번엔 제일강산으로 불리는 강릉 경포대로 향합니다. 이곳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강원도 지방유형문화재 제육 호로 지정됐는데요. 경포대로 다가오는 호수의 풍경이 우리를 금세 취하게 만듭니다. 하늘과 바다, 호수와 술잔, 그리고 님의 눈동자에 뜬 달까지. 경포대에 오르면 다섯 개의 달을 동시에 볼 수 있다고 하죠.
맑고 잔잔한 호수물이 큰 소나무 숲으로 둘러싼 속에 한껏 펼쳐져 있으니 물결도 잔잔하기도 잔잔하여 물속 모래 알까지도 헤아릴, 헤아릴 만하구나. 하겠도다. 감사합니다.
멋진 헌시에 대한 답가로 헌가가 이어집니다. 단순히 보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헌시와 헌가 등의 인문학과도 연결되는 이번 투어. 이번엔 북쪽으로 더 달려 고성 청간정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남한의 최북단에 위치한 팔경으로 강원 유형문화재 제삼십이 호로 지정된 정자인데요. 설악산에서 흘러내리는 청간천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의 작은 구릉 위에 있으며 예로부터 이곳에서 바라보는 해돋이와 낙조의 정취는 많은 시인들과 묵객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 청간이라는 뜻은요, 그 역에 딸린 하나의 조그만 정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선시대에 들어오면서 이 물가 쪽으로 가까이 오면서 삼수변을 붙습니다. 그래서 맑을 정자에 산골짜기 물간자입니다. 보면은 십 년이 젊어진다고 합니다. 그 아무튼 이곳이 주는
청간정 아득하게 펼쳐진 백사장 끝없는데 무늬 고운 난간 앞에 해당화 피어있네. 넓은 바다 둥근 지붕 삼면이 트인 이곳 한 면은 장성 같은 높은 산이 막았었네. 붉은 해가 파도 위에 남은 어둠 몰아내니 안개 스린 마른 밑에 늙은 용이 잠들었네. 후에 만약 동쪽 어디 내 있는 곳 찾겠거든 봉래산 학탄신선 누구냐고 물어보소.
그 어떤 풍경이 지금보다 더 아름다울까요?
정신 뺏기고 청춘을 쉬고 여기는 경강정 노을이 불더라.
우리는 이 깊고 진한 마음의 울림을 언제까지 간직할 수 있을까요? 이번엔 다시 북쪽으로 좀 더 달려 통일전망대로 향했습니다. 동해바다와 금강산을 볼 수 있는 전망대는 물론 한국전쟁 당시 치열한 전투가 벌어져 산의 높이가 삼백육십육 미터에서 삼백오십일 미터로 낮아진 전투비도 눈에 들어옵니다.
북한 땅을 가보지도 못하고 보기만 하고 갑니다. 아, 우리가 하루빨리 통일이 돼서 한민족이 자유로이 왕래할 수 있고 자유로이 생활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여기 오늘 비 오는 날 오늘 여기 와서 통일 전망대에서 북한 땅을 바라보는 마음이 착잡합니다.
여기 제가 태어나고 자랐지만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 지금 처음 다시 알게 된 계기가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시간과 건강이 허락하면 내년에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서 그 관동 팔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특히 이제 해설사 선생님과 또 헌시와 헌가가 있는 음, 그런 스토리가 있는 여행이어서 더 어, 뜻깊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시간적인 여유가 되면 꼭 참석하고 싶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관동팔경 역사문화 투어. 역사 속에서 오늘을 찾아낸 이번 여행이 새로운 문화관광 자원으로 잘 활용되길 바랍니다.
맑고 잔잔한 호수물이 큰 소나무 숲으로 둘러싼 속에 한껏 펼쳐져 있으니.
내 이름만 남아있으리라. 장파만리 인계신 거도 내렵나. 이것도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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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예, 예.